권선2동 문화로 온온정마을 남수원 중학 벗꽃길 시화전. 거리 공연도 하고 시화전 많이 주세요. 도시재단 응모사업. 박목월 나그네. 강선빈 남수원 중학 이연도 학부형. 김춘수꽃. 서기석 분수. 이준우 남수원 중학 시절. 노재현 단풍. 이태승 꽃길. 이만화 바다향기. 이해주 온정마을. 나태주 풀꽃. 이경훈 나무노래. 이선수원 비둘기. 허정에게 달맨. 이만화 잡초의 은혜. 차미정 말길. 장춘의 가을꽃. 강선빈 엄마의 잔소리. 도시재단 공모사업. 감사합니다.